잠들기 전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 당신을 위한 이야기 잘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많이 애썼습니다. 지친 마음과 몸이 이젠 편안하게 쉬기를 원하죠. 이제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으로 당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다스려 볼게요. 먼저 깊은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세상의 소음은 잠시 멀어지고 이제는 오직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이 순간 당신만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당신은 잘 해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이 걸어온 모든 길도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자신에게 잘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면 이 순간 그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은 지나가며 그대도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말라. 오늘 하루 어떤 일들이 있었든 그 모든 순간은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죠. 현재의 순간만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러니 이제 과거의 고통이나 후회는 잠시 내려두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을 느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모르고 자꾸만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그 사랑이 자비의 첫걸음이다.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것. 그것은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을 더하는 일입니다. 비교는 언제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불안과 걱정을 낳기 마련입니다. 부처님은 당신이 바로 지금 이 모습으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의 길을 걸으면 됩니다. 남들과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만의 아름다움이 이 세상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한 일이 다른 이에게 어떻게 비춰질지 모르겠지만 그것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했다고 믿어보세요. 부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으면 그것이 바로 내 길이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지만 그럴 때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은 완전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일, 지금 이 순간을 보내고 있는 것, 모두가 완전한 과정의 일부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여 주세요. 그대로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당신이라는 존재의 일부이기 때문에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인생에서 고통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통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지나가는 구름과 같아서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맑은 하늘이 펼쳐집니다. 부처님은 고통이 지나면 그 뒤에 더 깊은 이해와 깨달음이 찾아온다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고통은 지나가며 그 고통 속에서 깨달음이 자라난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도 언젠가 지나갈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세상의 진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렇기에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감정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슬픔, 분노, 두려움. 이 감정들은 부정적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지만 부처님은 이 감정들을 그냥 인정하고 그 감정들이 일어날 때 그 자체로도 사랑을 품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감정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아서 그대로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감정을 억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그것은 천천히 사라지고 마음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이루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가 힘들고 지쳤다면 그럴 땐 잠시 멈추고 쉬어도 괜찮습니다. 부처님은 쉬는 것도 수행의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하루를 천천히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잠을 청하세요. 이 잠이 당신에게 깊은 휴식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잠드는 이 순간 마음은 더욱 고요해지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당신을 감싸 안습니다. 모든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고요함 속에서 평화를 느껴보세요. 내일은 새로운 하루가 밝아올 것입니다. 그때도 당신은 여전히 소중한 존재이며 당신의 발걸음은 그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길에 자신감을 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 더 성장하는 자신을 응원해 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요한 마음을 안고 편안하게 잠이 들 준비를 해보세요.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이 당신의 꿈속까지 따뜻하게 감싸주기를 바랍니다. 잠든 후에도 그 자비로운 빛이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깨어있기를 기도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 내일 아침 다시 한 걸음 더 성장한 당신으로 만나기를 바랍니다. 편안히 쉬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 당신은 온 마음을 다해 노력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그 모든 고단함을 잠시 내려놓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말씀 속에서 편안함을 찾아보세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며 차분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 숨이 몸속 깊숙이 스며들며 당신의 긴장과 피로가 하나하나 풀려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그 숨을 천천히 내쉬며 모든 걱정과 근심이 몸 밖으로 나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완전히 안전한 공간에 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어떤 것도 당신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으로 부처님의 자비로운 에너지가 스며들어 당신의 모든 고민과 불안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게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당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이끌어 주리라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고 자기 비판을 계속하면서 자신을 지치게 만듭니다. 왜 이렇게 못했을까? 왜 나는 언제나 부족할까? 이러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죠. 하지만 부처님은 그런 마음을 이렇게 달래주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불완전함 속에서도 완전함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르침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특별하고 당신이 겪는 모든 경험은 당신만의 고유한 여정입니다. 비록 때때로 실수하거나 부족함을 느낄지라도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더욱 깊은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비의 첫걸음입니다. 그 사랑은 내면의 평화를 가져오며 세상과 자신을 더욱 따뜻하게 바라보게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그 사랑이 세상의 고통을 치유하는 첫걸음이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부드럽게 말을 걸어주세요. 괜찮아. 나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삶 속에서 실천하면 그 사랑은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지기 마련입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항상 이 순간에 충실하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 휘둘려 살아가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과거와 미래에서 벗어나 오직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에 충실하라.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나 후회를 마음에 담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현재의 삶을 흐리게 만듭니다. 과거를 잊고 미래를 놓아두세요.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며 지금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만을 생각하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이제는 더 이상 과거와 미래에 얽매이지 않게 됩니다. 고통은 지나가고 기쁨도 지나간다. 우리는 종종 고통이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 고통에 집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통이 계속되지 않으며 결국 지나가게 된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고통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며 그 고통이 지나면 더 깊은 이해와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렇기에 고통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통은 일시적인 것이며 그 고통 속에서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고통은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고통이 당신을 압도할 때마다 그 고통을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그 감정이 존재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보세요. 그러면 고통은 그 자체로 지나갈 것이고 당신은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모든 것이 고요해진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롭지 않으면 세상의 모든 일도 그에 맞춰 불안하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고요하고 평온하면 주변의 모든 일이 점차 고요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마음의 고요함은 내면의 힘을 가져다 줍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더 큰 평화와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 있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의 마음은 너무 복잡하고 혼란스러워서 잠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 깊은 숨을 쉬며 잠시 멈추고 내면의 고요함을 찾아라. 복잡한 생각들이 밀려오면 그 생각을 그대로 두세요. 그 생각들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들여다보세요. 아, 나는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생각을 바라보며 그것을 지나가게 두면 마음은 점차 가벼워지고 고요해집니다. 그때 당신은 더 이상 그 생각에 끌려다니지 않게 되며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쉬어라. 쉬는 것도 수행의 하나이다. 오늘 하루가 너무나 힘들고 지쳐서 마음을 쉴 시간이 필요하다면 그 시간을 죄책감 없이 가져보세요. 부처님은 쉬는 것도 중요한 수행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계속해서 달려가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지만 때때로 쉬는 것이 가장 큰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모든 것에서 벗어나 당신만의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세요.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하다. 당신은 이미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잠자리에 들어가는 이 시간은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일을 준비하기 위한 힘을 얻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잠을 자고 일어나면 당신은 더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맞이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저 쉬세요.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것입니다. 이제 편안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을 온몸으로 느끼며 평화롭고 따뜻한 잠을 청하세요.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편안한 잠을 자고 다시 일어날 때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 항상 당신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편안히 쉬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빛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하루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일정을 내려놓고 고요하고 평화로운 시간을 가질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통해 편안한 휴식을 취하세요. 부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 숨이 몸 안으로 스며들며 당신의 모든 긴장과 불안이 조금씩 풀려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내쉬며 오늘 하루의 모든 걱정과 생각을 흘려보내세요. 지금 이 순간 그 어떤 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시간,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부처님의 자비로운 에너지가 당신을 감싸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평온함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줄 것입니다. 이제 편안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모든 것은 지나간다. 고통도, 기쁨도, 이 세상 모든 일은 변하고 흐르며 지나갑니다. 오늘이 힘들고 지쳤더라도 내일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모든 고통과 불안은 결국 지나가며 그 자리에 새로운 평화와 기쁨이 찾아옵니다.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잠시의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그 고통이 지나면 당신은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느끼는 아픔과 슬픔에 집착하지 말고 그 고통이 지나가는 순간을 기다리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 과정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면 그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 자체를 받아들여라. 우리는 때때로 두려움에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미래가 불확실할 때 또는 과거의 실수와 후회가 떠오를 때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존재를 인정하라. 두려움은 지나가게 될 것이다. 두려움은 우리 안에 있는 불확실성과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것을 밀어내지 말고 잠시 바라보세요. 이 순간 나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구나. 두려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 두려움은 점차 사라지고 마음은 더 가벼워지게 됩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 속에서 두려움이 떠오른다면 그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지나갈 수 있도록 내버려 두세요. 두려움은 잠시 당신에게 다가왔다가 다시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더욱 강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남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그 사랑이 바로 자비로 나아가는 길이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너무 비하하거나 부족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왜 나는 남들처럼 잘하지 못할까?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사랑을 세상에 나누라. 당신은 그 자체로 특별한 존재입니다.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이 세상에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완전함 속에서도 완전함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비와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 사랑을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나누는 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입니다. 비교는 고통을 낳는다. 나 자신을 온전히 바라보라. 우리는 자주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그로 인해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지 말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할 때 그 비교는 결국 우리를 더 불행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각기 다른 환경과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그 자체로 완전하고 고유한 존재입니다. 그 어떤 사람과 비교할 필요 없이 당신은 지금 그대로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단 한 명만 있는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고통 속에서 성장한다. 고통은 당신을 단단하게 만든다. 인생에서 우리는 종종 고통을 겪습니다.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때 우리는 그 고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그 고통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든다. 고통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큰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 고통이 지나면 우리는 더 단단하고 더 성숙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고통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쉬어라. 마음이 쉬면 새로운 에너지가 찾아온다. 오늘 하루 너무나 지치고 피곤한가요? 그럴 때는 잠시 멈추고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우리는 종종 쉬는 시간을 미루고 계속해서 달려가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지만 부처님은 쉬는 것도 중요한 수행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쉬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쉬면 안 된다는 생각에 짓눌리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쉬어라. 마음이 쉬면 새로운 에너지가 찾아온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모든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쉬게 하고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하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그 어떤 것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충분히 소중하고 이 세상에 단 한 명뿐인 특별한 존재입니다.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자신에게 무언가를 더 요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가장 완전한 모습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존재는 바로 당신입니다. 그 자체로 충분하고 완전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모든 것이 고요해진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 보세요. 모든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속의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하세요. 부처님은 항상 마음의 고요함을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주변의 모든 일도 고요해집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세상의 어떤 어려움도 쉽게 헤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유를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다. 당신은 그 자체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존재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랑이 당신을 향하고 있으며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지고 아름다워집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사랑과 자비를 다른 이들에게도 나누세요. 그 사랑은 점차 당신을 그리고 주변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당신을 감싸고 편안한 잠을 통해 내일의 힘을 준비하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내일 또 한 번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편안히 눈을 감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고요하고 평화로운 잠을 청하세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편안히 잠드세요. 당신의 내일은 또 다른 아름다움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먼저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세상의 소란은 잠시 멀어지고 지금 이 순간 오직 당신만을 위한 시간이 시작됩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라. 그 사랑은 세상의 그 어떤 인정보다 깊고 따뜻한 빛을 지니고 있다. 당신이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알게 되면 다른 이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품는 마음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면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그 모든 순간은 당신을 지금 이 자리까지 데려온 여정이었을 뿐입니다. 실수도 괜찮습니다. 실수는 당신을 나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 실수를 따뜻하게 바라볼 수 있는 당신의 마음이 이미 성숙해진 증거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처럼 살 필요 없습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지요. 비교는 마음을 흐리고 나를 잊게 만듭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걷는 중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아름다운 삶입니다. 분노와 슬픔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참지 말고 억누르지 마세요. 다만 그 감정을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아, 내가 화가 났구나. 지금 외롭구나. 감정을 알아차리고 바라보는 것. 그것이 진짜 마음을 다스리는 힘입니다. 그렇게 감정은 스스로 잦아들고 당신은 더 깊은 평화 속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때때로 삶이 너무 벅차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무엇 하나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고 모든 것이 나만 힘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요. 그럴 땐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고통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당신을 단단하게 하고 깊은 지혜로 이끄는 문턱입니다. 삶이 힘들 때일수록 그대는 깨어나고 있는 중입니다.